아, 근데 나 궁금한 게 갑자기 떡볶이가 왜 먹고 싶어진겨?
응. 가다 보니까 생각났어.
아침에 일찍 저거 하려고, 가지고 나가려고. 일찍 안 나, 연락 와서.
뭐 버튼 누르면 촬영 꺼지는구나.
껐어?
나 만다면
뭐 알림 오면 좀 크게 하려고 볼륨 버튼 눌렀더니 촬영이 끊겼어.
형아 나오라 그래.
아, 형 뭐지? 형한테 김밥 싸는 거 좀 도와달라 했더니 자기 김밥 안 싸고 오줌 쌀 거라며.
음.
<laughs> 진짜 더러워. 이건 뭐야?
음, 맞아. 고추. 칼칼하게.
이렇게 하면 맛있어?
국물 우려내야지.
음, 파는 작게 썰어주세요.
대파라 작을 수가 없어.
소파는 없어?
음, 쪽파. 아, 매워.
매워?
야, 엄청 매워.
왜? 어머.
야, 이거 완전 매운 매운맛 떡볶이인데 이거 고추 꺼내야 되겠다. 뜨거워.
형 대학교 일 학년 때 칼질한 거 생각난다. 무랑 사과 갖다가. 계란.
잠깐만. 추워.
따로.
숟가락으로 떠주세요.
숟가락으로 따르면.
응? 김밥 너무 맛있어. 밥이 이만큼이야, 이만큼.